오늘은 최근에 이런 거에 오히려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최근에 미국 주식이가 됐건 한국이건 특히 한국 주식시장도 어저께 좀 많이 빠졌잖아요. 예, 그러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제 시장에서 주가 확 떨어지고 그러니까 뭐 당장 또 팔았다가 뭐 다시 사고 뭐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시잖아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아 역시 나는 주식이 안 돼. 아니면 아 그때 팔았어야 되는데 괜히 샀어. 아니면 막 살려고 하던 분들도 주식을 조금 오늘 살려다 하는 분들은 야 이게 겁난다. 겁나니까 좀 며칠 있다 사야겠다. 떨어진 거 반대 좀 떨어지면 사야겠다 얘기를 하는데 저는 뭐 늘 말씀드리지만 자기가 고점을 어떻게 알아요? 예, 그리고 저점을 어떻게 알아요? 많은 전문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 최고점에 팔았다, 최저점에 살았다 얘기하지만 저는 그런 말을 아예 믿지를 않아요. 그런 말 하면 그냥 TV를 끕니다. 그런 더 이상 얘기를 안 해요. 예. 차트를 보고 뭐 고점을 알고 차트를 보고 최저점을 사고 이런 것들은 그건 <laughs> 제가 보기엔 그냥 애들이 하는 얘기죠. 애들. 그래서 저는 그런데 신뢰가 막 일도 없어요. 일레. 그런데 이럴 때마다 많은 분들이 그럼 도대체 유명한 사람들, 전문가들이 많은데요. 제가 이럴 때마다 뭐 정리를 하고 하는 게 있는데 제가 우연히 보니까 지난 금요일 날 미국 주시장이 450포인트가 떨어졌잖아요. 400포인트 이상 떨어졌는데 딱 1년 전에도요. 딱 1년 전에도요. 다우지수가 400 몇십 포인트가 빠졌어요. 네, 그게 2018년 3월 23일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1년 전에 제가 블로그에, 네이버 블로그에 써놓은 글이에요. 써놓은 글. 그거를 이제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 보면 뭐 구글도 마찬가지, 구글 포토도 마찬가지, 1년 전, 2년 전의 모습을 이렇게 알려주잖아요. 예, 그래서 딱 보면 1년 전에 한 거예요. 1년 전에 사진이에요. 다시 보세요. 공유하겠어요. 이런 거 보여주는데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네이버도 그런 것도 합니다. 네이버도요. 그래서 제가 다시 알았는데요. 여러분들 그 네이버 블로그 들어가셔갖고요. 네이버 제 블로그 아니면 여기서 그대로 치시면 나올 것 같은데요. 미국 주식 급락에 대한 워런 버핏의 조언은 이런 걸 한번 보세요. 아니면 이항영의 더머니 들어가셔갖고 뭐 검색하시면 나올 겁니다. 이게 요번에 쓴 것이 아니라 제가 작년에 쓴 거예요. 작년에 쓴 거. 작년 3월 23일에 쓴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CNBC에서요. 2016년 3월 5일 방영했던 인터뷰가 다시 관심을 받는다라는 것 같고요. 당시 제목은 이겁니다. 이건 CNBC 자료인데요. CNBC. 이거는 구글에 들어가셔갖고 이거는 CNBC에 직접 들어가시면 잘 못 찾는데 구글에 들어가셔갖고 이거 그대로 쓰세요. 예, 워런 버핏 buy, hold and don't watch too close. 요걸 치면 그대로 그냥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이건 구글에서 그만 검색이 바로 됩니다. 이걸 한번 보세요. 예, 보시면 여기요 비디오가 딱 이거는 유튜브에서 따로 안 올렸어요 내가요. 그래서 비디오가 2분 53초짜리입니다.
이건 늘 말씀드리지만 영어의 문제가 전혀 아니고 그냥 보시면 느낌이 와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도 아마 보시면 CC가 있어갖고 아마 자막 보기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보시면 그냥 뭐 웬만한 게 영어를 잘 못하더라도 솔직히 자막 보면 슬쩍 알잖아요. 저도 마찬가지. 저도 예전에 좀 젊었을 땐 영어를 꽤 했지만 나이 들면서 영어를 많이 까먹어서 지금은 잘 못하죠. 그래서 저도 웬만한 거 다 자막으로 보거든요. 네, 이거요. 근데 여기서 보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내용은 제가 이걸 보거나 해서 만든 거예요. 이거야. 여기 내용은 뭐냐면 흔히 얘기하는 buy and hold 전략, 즉 사고 나서 기다려라. 그리고 너무 가까이에서 챙겨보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걸 포함해서 늘 하는 얘기가 있어요. 워렌 버핏 얘기. 그러니까 이걸 이 방송, 유튜브 방송 보시는 분 중에서 아, 나는 워렌 버핏 필요도 없어. 아, 그런 사람 안 믿어 하는 분들은 지금부터 제 이 방송을 끊고 보질 마세요. 헷갈려 오히려. 근데 워렌 버핏이 괜찮다, 좋은 사람이다, 좋을 것 같다는 분들은 한번 들어보세요. Buy hold is still the best strategy라는 얘기야. 매수 및 보유 전략이 가장 좋은 전략이다 얘기하는 거죠. 다만 어떤 주식을 갖고 있느냐가 중요하겠죠. 그죠? 그리고 이게 얘기죠. 목표에 맞게 포트폴리오가 잘 구성되어 있으면, 이게 전제입니다. 전제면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떨어져 있으라는 얘기입니다. Stay away from your investment. 너무 신경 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전제 조건은 이상한 한국식으로 보면 개 잡주, 투기적인 주식을 사면 머리가 아픈데 포트폴리오를 잘 구성해 놓으면 너무 신경 쓰지 말라는 얘기죠. 그럼 이제 그걸 뭘 하라는 거냐면, 이게 아주 재밌는 말인데, 이 양반은 제가 워렌 버핏은 여러 번 봤지만 이런 인터뷰 내용은 비슷한 얘기를 많이 해요. 뭘 하냐면 슈퍼볼에서 재밌던 커머셜 광고를 한번 다시 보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손자들과 애들과 아이스크림 먹고, 오랫동안 얘기 안 했던 친구들이랑 수다를 떨라는 얘기죠. 그 무슨 얘기냐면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주식만 보지 말고 좀 딴 세상도 좀 즐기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좀 약간 보면 뭐라 그러죠? 약간 위트 있게 얘기한 건데 이 양반의 하는 얘기가 늘 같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요, 골드만삭스에서 작년에 VIP 고객들한테 한 자료에 나온 자료입니다. 이건요. 그러면 이거는 본부장님도 같이 자주 인용하는 그래프가 되겠는데요. 주식의 수익률을 결정하는 건 뭐냐? 그럼 뭐냐? Asset class selection이에요. 어떤 자산을 크게 갖고 가느냐. 이게 포트폴리오라는 얘기예요. 포트폴리오 어떻게 구성하느냐가 제일 94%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종목 선택은 그 안에서 종목을 자장자장하게 선택하는 거는 4%밖에 안 되고, 특히 여기서 중요한 거가 마켓 타이밍. 마켓 타이밍이라는 거는 샀다 팔았다 하는 시기를 잘 선택하는 거는 2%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하나도 몰라도 되고 이걸 하나도 몰라도 되고 오히려 어떻게 자산을 잘 구성하는지 포트폴리오를 잘만 하더라도 그게 훨씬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럴 때마다 전화 본부장님이 강의하는 거에 일관되게 똑같은 거가 너무 타이밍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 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거는 이 자료는 저희가 2주 전에도 주말 방송할 때도 한번 인용해 드렸고요. 이 똑같은 자료를 제가 연초에도 한번 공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자료는 20년 동안의 연평균 수익률입니다. 20년 동안 연평균 수익률이요. 20년 동안 S&P 500이에요. P500의 수익률인데요. 뭐냐면 타임이죠. 타이밍에 대해서 자꾸 맞추려고 할 때 그거는 오히려 크게 돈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보통 포텐셜 코스트, 비용이라는 거죠. Trying to 시장을 잘 맞추고, 즉 잘 싸게 사고 비싸게 팔고 이런 타이밍이 크게 돈이 잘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냐면 연평균입니다. 연평균이요. 연평균 과거 1980년 이후 지금까지 그냥 계속 주식을 사갖고 묻어뒀어요. 연평균 7.61%가 올랐다는 거예요. 예, 연평균 7.61%. 예. 근데 어떤 분은 야, 7.61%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이 이후에는 1989년 이후니까 지금 몇 년이에요? 30년인가? 그죠? 99, 09, 예, 30년이잖아요. 30년 동안의 일이잖아요. 30년 동안에는 예, 아시아 금융위기도 있었고요. 그죠? 아시아 금융위기도 있었고 2008년에 금융위기도 있었잖아요. 예, 신용사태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오랫동안 일이니까 이게 7.61%가 적은 게 아니에요. 그 폭락하는 시기가 포함된 게 다 이 그림입니다. 그런데요. 그냥 묻어도 잘 포트폴리오를 잘 유지했고, 이거는 이제 이 얘기는 S&P 500을 얘기를 하는 건데 S&P 500을 우리가 그냥 다 유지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건 7.61%가 올라갔는데 중요한 거는 물론 앞으로 7.61% 안 오를 수도 있고 덜 떨어질 수도 있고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 얘기가 하는 건 그런 단기적인 얘기는 것이 아니라 이건 365일 주식을 갖고 있는 거고요. 요 그림은 이게 상대적인 개념인데요. 열흘 있죠, 열흘. 가장 좋았던 열흘을 주식이 없어. 다 팔았어. 아, 이거 시장이 어려울 것 같아서 팔았어. 그러니까 확 떨어질 때 겁나서 팔았건 어찌됐건 올라서 팔았건 떨어질 때 겁나서 팔았건 간에 제일 많이 올라갔던 1년 중에 가장 좋았던 열흘 동안 내가 주식이 없었다 그러면 연평균 수익률이 5.21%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셨어요? 가만히 있었으면 7.61%인데 어떤 이유가 됐건 간에 너무 비싸서 팔았건 너무 떨어져서 겁나서 팔았건 열흘이 없었다 그러면 5.61%가 되겠고요. 20일 동안 내가 주식을 없었어. 20일 동안요. 그러면 3.5%밖에 안 났고요. 30일 동안 내가 없었어요. 그러면 2.07%가 밖에 안 났고요. 가장 좋았던 40일 동안 내가 가장 좋았던 40일 어떻게 알겠으나 하여튼 내가 주식이 어떤 이유가 간에 없었어요. 그러면 0.75밖에 안 나고요. 50일 동안 없었어요. 50일 동안 없었으면 없었던 거예요. 마이너스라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건 이제 전체 거래일수니까 거래수는 250일 되겠죠? 네.
이걸 얘기하는 건 이거는 블룸버그 자료고요. 웰스파고에서 계산한 건데 이건 누구나 다 계산할 수 있겠죠. 수치만 있으면 다 계산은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치가 절대로 가짜는 아닐 거예요. 네, 정확한 수치는 그냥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얘기하는 거는 일관되게 얘기하는 거가 골드만삭스도 그렇고 얘네가 얘기한 것도 타이밍이 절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제가 약간 비판적으로 얘기하면 차트를 많이 보는 대한민국이 이게 맞다 틀리다? 대한민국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아니, 제가 얘기하지만 어렵죠. 예. 대한민국은 이익이 이렇게 계속 꾸준히 늘어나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솔직히요. 올해도 이익이 감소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2015년부터 2019년까지 지금까지 보면 이익이 크게 늘어났던 거는 2017년밖에 없어요. 이익이 크게 늘어났던 거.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예. 작년에도 이익이 늘어났죠. 작년에도 우리나라 이익이 늘어났지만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를 제외하면 이익이 감소한 나라입니다. 지금요, 대한민국이요. 근데 미국은 꾸준하게 이익이 늘어났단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장기 투자 포트폴리오가 괜찮게 유지됐지만 한국은 꼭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한국은 한국 주식만 했던 분이 미국 주식으로 오면 약간 트라우마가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게 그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미국 주식 한 번도 안 해봤던 사람, 한국 주식 한 번도 안 해봤던 분이 미국 주식에서 수익률이 더 날 가능성이 있고 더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한국 주식에서 너무 차트만 해갖고 한국 주식으로 너무 재미가 없었던 분들은 미국에도 저는 상당히 그런 교육이 잘 안 돼 있으면 위험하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늘 카페에서 글 할 때마다 제가 절대로 무리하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천천히 하라고 제가 일관되게 쓰잖아요. 그 이유 자체가 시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한국에서 조금 올라오면 팔았어야 되고 떨어질 때는 그거 손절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의 개념은 그래서 자꾸 매매를 유발하잖아요. 매매. 근데 미국은 약간 그렇지 않아요. 예. 그래서 그 얘기를 조금 오늘 좀 더 말씀드리려는 거다 말씀드리겠고요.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저는 사실 워런 버핏보다 존 보글을 엄청 더 좋아하는데요. 요거는 이 존 보글에 들어가셔갖고요. 이거 아니면 유튜브에 요걸 그대로 치시면 돼요. 보글 keep investing 이란 걸 치시면 이것도 역시 한 7분밖에 안 되는데 이거는 한 벌써 꽤 몇 년 전에 한 거가 되겠고요. 요거는 저희가 이걸 보시면 이거 역시 제가 늘 말씀드려요. 존 보글의 마지막 책이 Stay the Course잖아요. 마지막 책. 예. 그냥 유지, 머물러 있으라는 거죠. 그 길에 머물러 있으라는 얘기인데요. Keep investing이죠. 그러니까 자꾸 샀다, 이것도 똑같이 시장 샀다 팔았다 큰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얘기, 요거는 저희 미국 주식에 미치다예요. 미국 주식에 미치다 유튜브에 특별 인터뷰라는 난이 있어요. 특별 인터뷰. 거기에도 제가 넣어놨습니다. 넣어놨기 때문에 요걸 한번 보시면 충분히 좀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시장 잠깐 얘기해드렸고요. 애플 얘기 좀 해드렸고요. 오늘 최근에 시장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들으시면 괜찮을 만한, 그리고 이런 어려운 시기에 워런버핏 같은 사람은 어떻게 좀 대응하고 있는지를 약간은 개념적인 얘기고, 그렇지만 미국 주시장과 한국 시장 약간 차이까지 오늘 좀 제가 설명드리려고 좀 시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정도 일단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인사한 다음에요. 인사한 다음에 몇 분 더 오셨는데요. 박경님, 맨킬링까지 아까 말씀드렸고요. 박경님은 지난번에 한번 뵌 것 같고요. NKCH7412 7412님은 제가 처음 뵀어요. 아직 6,000명이라는 게 믿지가 않다고. 왜요? 6,000명이 너무 적다? 많다? 많다는 건가? 저는 저랑 장우석 본부장님이 올해 꽤 뭐 4, 5년 했기 때문에, 3, 4년 했기 때문에 회원수가 얼마까지 늘어날지 알아요. 저는 저 유튜브 미국 주식에 미치다가 올해 안에 10,000명은 간다고 보는데 10,000명 이상 이렇게 늘지 않을 겁니다. 10,000명 플러스 10,000명은 잘 안 늘어날 거예요. 왜냐하면 페이스북도 저희가 한 팔로워가 한 9,300, 400명이고요. 카페도 지금 10,000명 정도에서 지금 아직 꼭 앞두고 있고요. 제 개인적인 블로그도 지금 뭐 7, 8천 명 되고요. 유튜브도 뭐 조금 늘어날 수 있지만 유튜브도 10,000명? 예, 그렇게 많이, 적다는 말이요. 그렇게 많이 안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미국 주식에 그렇게 큰 관심이 없어요. 제가 보기엔 10,000명이 한계가 아닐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 늘어나진 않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왜냐하면 제가 다 알죠. 책 있죠, 책. 미국 주식에 미치다 책이 엄청 많이 잘 팔린 것 같지만 10,000부 팔렸거든요. 여태까지. 10,000부. 근데 지난번에 본부장이 한번 다른 강의할 때도 얘기하던데 한 4, 5년 전에 중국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중국 주식해서 강남에 땅 사자, 강남에 건물 사자 이런 책이 있거든요. 예. 제가 또 그 작가랑도 잘 알죠. 예. 그 책이 5만 부 팔렸어요, 우리나라에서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중국은 또 엄청 우습게 봐요. 아마 제가 그만한 노력을 제가 지금부터 베트남 주식 갖고 얘기를 하면 제가 봤을 때 못해도 1년에 한 5만 명 모일 거요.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 주식하자 그러면. 예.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동청님도 처음 뵀어요. 항상 갑니다 하는데 처음 뵀고요. 김신혜님은 뵌 것 같고요. 신세영님도 처음 뵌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잘 듣고요. 예, 글렌리님도, 글렌리님, 좋은 것 같다고. 글렌리님 처음 뵀어요. 예, 맘도 출렁거리더라고요. 아, 거기에, 저기, 그, 교육생이신가 봐요. 글렌님은. 예.
장기 포트폴리오 구성은 장우석 본부장님이 전공이죠, 전공. 근데 제가 장기 포트폴리오 정말 구성 관심 있으면 제가 그 교육, 강의를 학교 때문에라도 강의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 다 못 만들었는데 제가 아마 기회 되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거는 큰 원칙, 제가 종목은 모르겠고 크게 어떤 식으로 구성하면 좋은지를 한번 제가 만들어서 기회 되면 7,000명 돌파? 7,000명 돌파? 그건 잘 모르겠고 시간이 안 될 것 같고 10,000명 돌파되면 제가 한번 <laughs> 만들어 볼까요? 10,000명. <laughs> 예, 근데 이건 농담이고요. 글렌레님, 그거는 장기 포트폴리오 관심 있으면 딱 본부장님한테 얘기를 하세요. 나는 장기적으로 한 포트폴리오 한번 짜고 싶은데 어떻게 좀 도움을 달라. 그러면 본부장님 전공이죠, 뭐. 예. 리카일님, 카일님 오셨어요. 항상 감사합니다. 예. 근데 저는 언제 될지 몰라요. 제가 이게 하는 거 없이 바빠요. 하는 거 없이. 하는 거 없이 바쁩니다. 예, 오늘, 참, 가시기 전에 이거 해주셔야 돼요. 가시기 전에 유튜브 구독. 유튜브 구독이 필수죠, 필수. 예, 근데 정 싫으면 오늘도 벌써 싫어요 누른 분이 있을지 모르죠. 예, 오늘도 누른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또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고요. 토굴님, 예, 안녕하세요. 항상 잘 보고 계세요. 레이 달리오 사계절 포트폴리오 나오는 거 아시죠? 그건 좀 뭔 말이죠? 레이 달리오? 레이 달리오 사계절 포트폴리오 뭐죠? What's that이죠? 좀 뭔지 모르겠네, 무슨 말인지. 아, 토론토세요? 제가 토론토에 4월 말에 한번 갈 텐데, 예? 갈 텐데 토론토에서 저희 한번 거국적으로 미팅 한번 하나죠. 제가 토론토에 가고 싶은 중국집이 있어요. 예, 그게 Ugly Delicious라는 그 넷플릭스에 나오는 건데 거기에 그 엄청난 큰 중국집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꼭 가고 싶은데 요번에 4월 말이나 가면 가려고요. 예. Ugly Delicious라는 거 넷플릭스에 그 다큐멘터리가 있는데 거기 중국 사람이 하는, 그러니까 사람 이름을 딴 중국집이 있더라고요. 거기 부둣가 있던데요. 예, 부둣가 엄청 큰데 거기 저희 딸은 가봤다고 하는데 거기 한번 가서 모신다고요? 모실 분은 많아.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때 또 뵙겠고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했는데 이거 본부장님 오늘 또 큰 결정해 주셨다면서요?
아, 2019년 환율 미국 증시 전망한 게 있는데요.
이벤트.
그때 저희 저하고 우리 교수님하고 그 다음에 이진우 소장님이 같이 이제 그때 한 시간 정도였나요?
이벤트.
같이 녹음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예, 예, 그렇죠.
같이 한 게 1시간이고 저랑 본부장님 둘이서 한 게 또 1시간, 2시간짜리죠.
그래서 그거를 들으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야, 지금 2019년 뭘 전망을 하냐, 이미 이제 3월 달이 넘어왔는데, 근데 요 내용이 사실은 이제 조금 뭐랄까, 오래 길게 볼 수 있는 내용들이 조금 내용이 들어있어요. 특히나 이제 저하고 교수님이 못하는 게 환율 아닙니까? 환율?
네.
저는 잘 모르니까. 그래서 환율 부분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저희가 원래 했던 금액 대비해서 크게, 통 크게 이번에 6,000 기념을 해갖고요. 예, 16,000원에 들을 수 있도록 저희가 예.
이거를 제가 잠깐 추가 설명드리면, 그 부분은 그 이진희 소장님이 얘기를 들어 나오는데, 물론 이제 환율 전망도 좀 들어가지만 그거보다는 외환 시장을 바라보는 기본 개념.
예. 예.
많은 사람들이 저는 오히려 그런 게 되게 도움될 것 같아요.
아, 기본 개념. 예, 그렇죠.
뭐냐면 이런 거잖아요. 원달러 환율이 어떠네, 뭐 달러 원이 어떠네, 유로 달러가 어떠네, 아니면 파운드 달러가 어떠네. 어떻게 보면 똑같이 예를 들어서 USD JYP라고 쓰기도 하고, 어떨 때 보면 JYP USD 뭐 이런 거 하고, 그리고 1유로당 뭐 달러가 뭐 맞아, 1달러당 1유로가 맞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헷갈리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헷갈려.
예.
그런 거를 이 강의를 들으면 절대로 안 잊어먹게 말씀해 주실 거예요.
예.
절대.
예.
저도 방송하니까 맨날 이렇게 분명 말을 하지만 사람들이 헷갈리는 거 알거든요. 원달러 환율 어쩌고 달러 원이 어쩌고 얘기하는데 이 강의 들으시면 절대로 안 잊어먹어요. 그래서 외환시장에 대해서 확실한 개념을 잡을 수 있는 것이 앞부분 들어가고요. 저랑 본부장님 한 거는 제가 다 말씀드릴게요. 1년간의 전체적인 전망을 각 IB들이 어떻게 보느냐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저희가 그 비디오도 잠깐 만났는데 배론즈가 올해 추천한 10종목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지난번에 그 우리 안동원 팀장에서 비디오 만든 거는 그냥 종목만 짝짝 보여주잖아요.
그렇죠.
그냥 그 내용을 좀 설명하는 게 있고요.
그렇죠. 예.
골드만삭스가 또 추천한 종목, 이거 뭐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내용을 들으셔야 되잖아요. 그게 있고 노무라가 있고 얘기했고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저희는 11종목을 했어요.
맞아요.
11종목을 했는데 제가 다 검증을 다 하잖아요.
네.
11종목이 물론 많은 사람 지금 12월 달 나왔는데 지금 이거 사면 늦는 거 아니에요? 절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제가 딱 하나 말씀드리면 11종목에서 떨어진 거는 떨어졌나? 아니, 떨어지지 않, 아직 연말 올랐는데 지금 재미없는 거는 보잉 하나입니다. 하나.
아, 보잉. 예.
보잉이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 그리고 저는 보잉도 포함해서 지금 11종목도 다 좋아요, 지금. 그래서 거기에 7개인가가 주식이고, 아니, 8개인가 주식이고 3개가 ETF예요.
예. 그래서 저기, 예.
그래서 여긴
제가 이럴 때마다 좀 놀라는데요. 우리 교수님이 기억력이 대단합니다. <laughs> 저는 사실 어제 먹은 저녁도 잘 기억이 안 나갖고, <laughs> 저도 그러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기억이 났는데요.
왜? 제가 나이 어리잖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기억이 났는데, 원달러냐, 달러 원이냐, 저 사실 그 얘기 듣고 상당히 좀 많이 배웠거든요.
네.
저도 이 강의 들으면서. 그러니까, 예.
저는 알긴 알지만 설명을 잘 못했거든?
예. 예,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기본 개념, 그런 걸 정립할 수 있는, 예, 그런 기본 개념을 정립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
예. 네. 절대 안 잊어버려, 절대 안 잊어버려.
예, 그 부분을 한번 좀, 궁금했던 분들은 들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까지. 예.
그리고 이 주시장, 그리고 저희가 보는 관점, 그리고 근데 이건데, 이게 79,000원이에요.
네.
정가는 79,000원인데, 이게 솔직히 59,000원에 했고, 이거가, 이것도 7, 80분이 들으셨어요. 그런데 이분들의 입장에서 제가 솔직히 다 까놓고 말씀드릴게요. 59,000원 했는데, 이분들은 16,000원 하면 억울하잖아요.
억울하죠. 예, 억울하죠.
이게 1월 중순, 1월 하순까지 많이 들으신 분이 계세요. 돈 내고 들으신 분 계신데 제가 그분들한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분들은 이거 이상 뽑았어요.
아, 벌써요?
벌써 뽑았다 보고 있고요. 그건 저를 믿으시면 되고요. 이것도 저희가 본부장 상의했을 때, 아, 6,000원 할까 했는데 6,000원 할 때 저희가 관리팀한테 욕을 바가지로 먹었잖아요. 그때 5,000원에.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그거가 저 유지비가 안 나오거든요. 이거 그 다운로드 받을 때 저희 다 계산을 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저를 믿으시고 16,000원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16,000원. 근데 이거 하면 절대 이거 욕 안 먹어요. 진짜 욕 안 먹었어요. 욕 안 먹을 자신 있어요.
예, 예.
네. 79,000원 하면 에이 젠장이랄 수 있겠지 있을지 모르겠는데 59,000원도 한 번도 컴플레인 한 적이 없고 그래도 16,000원 이게 저는 그래요. 이게 주식을 다 관심 없어. 저는 보잉 하나 벌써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보잉 중요한 게 아니라 포인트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있고 딱 들으면 아 이거 다 아는 주식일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예.
그게 아마 한 두세 개 빼놓고는 처음 듣는 거 없을 거예요. 근데 보면 그보다는 아까 16,000원은 진짜 그때 이준호 소장님이 한 그 원달러의 개념 확실하게 그리고 왜 이게 중요한지 어떤 변수가 있는지만 알아더라도 평생 안 잊어먹을 겁니다. 평생.
네, 맞습니다.
그럼 들어오시면 되겠고 이거는 4월 7일까지 역시 이번에도 한국 시간 그래서 다음 주 일요일까지인데요.
네.
16,000원 하시면 이게 저희가 6,000원 하면 좋겠는데 이거는 저희 사정상 안 되는 거로 <laughs> 안 됩니다.
네.
안 돼요. 네. 네. 네.
그 다음 이제.